네, 안녕하세요. 이호진 변호사입니다. 그 재판 당일 날이 밝았습니다. 오늘 재판 당일이고요. 어, 출발을 해야 됩니다. 저번 전화에서 제가 기록 열람 복사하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사무실 와서 그 보조인 의견서 기록 보면서 작성하는 그 단계를 좀 보여드렸죠. 예, 그럼 제가 마-, 말씀을 좀 많이 드렸는데 어떤 취지로 보조인 의제, 의견서가 들어가야 될지를 제가 말씀을 드렸고, 어, 이렇게, 이렇게 이거는 이미 지금 재판부에 다 제출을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그 컨텐츠로 찍진 않았는데 어제 분류심사원 또 다녀왔어요. 기록 보고 의견서 작성한 다음에 제가 바로 재판 직전에 한 번 더 보호소년 만난다고 했죠. 그래서 어제 접견을 또 분류심사원으로 다녀왔습니다. 가서 이제 우리 소년한테, 어, 본 사건의 취지에 맞게, 어, 당일날, 그러니까 오늘이죠. 어떻게 진술하라고는 이야기를 다 나눠놨습니다. 이야기를 다 해놨습니다. 근데 보호소년은 분류심사원에 있으니까 이따가 재판 당일날, 어, 그 호송차 타고 재판 받으러 오고요. 이제 저, 저는 이제 부모님이랑 같이 대기하고 있다가, 어, 아이, 그 보호소년이랑 같이 재판 참석할 겁니다. 그 사전에는 만나지 못해요, 보호소년을. 그 재판정 안에서 비로소 이제 만나게 되죠. 심사원에 있어서 어떻게 생활했는지 이런 부분을 느-, 분명히 물어보십니다. 거의 백 퍼센트 물어보세요. 그러면 최대한 좀 자세하게 이야기하는 게 좋아요. 심사원에 내가 어떤 활동을 했으면서 그 활동을 하면서 느낀 점은 무엇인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코칭을 좀 해주고 왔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제 재판정 가서는 미리 제가 우리 보호소년의 부모님 만날 거고요. 보호소년의 부모님한테도 질문이 갈 수 있습니다. 판사님께서. 시간이 짧긴 하지만 그래도 보호소년이랑 부모님한테 다 진술할 기회를 보통 주세요. 어떤 식으로 진술하셔라. 그 다음에 저희 이제 보조인 의견서에 앞으로 어떻게 자녀를 양육하겠다라는 취지의 서면도 제출을 하셨거든요. 제가 요청을 드렸고, 그래서 그 부분에 있어서 향후의 계획 이런 것들을 진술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야 또 이제 보호처분이 좀 그 일 호 보호자 감호 위탁이라는 부분이 있는데 거기서 또 진술을 잘 해야 일 호 처분을 받을 수 있거든요. 일 호 처분은 상당히 좀 경한 처분이기 때문에 보호소년한테 상당히 좀 유리한 처분이긴 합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이제는 진짜로 이동해서 재판장 가가지고 저희가 생각한 대로 잘 진술하고, 또 이제 보조인도 마지막에 최후 변론 합니다. 예. 최후 변론도 저 같은 경우는 다 미리 준비를 해서 그걸 보고 제가 뭐 진술을 그렇게 합니다. 오늘 재판이 끝날 수도 있지만 안 끝날 확률도 굉장히 농후합니다. 이 사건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제가 합의 요청을 한번 드려서 어, 재판부에서 화해권고 결정을 할 수도 있고요. 그러면 이제 한 길 더 가는 거고, 그 다음에 판사님 보시기에 어, 소년의 반성이나 이런 것들이 조금 미진하다라고 하면 분류심사원 기간을 연장한다거나, 아니면 분류심사원에서는 퇴소하지만 어, 다음 재판을 잡아주시면서 보호소년한테 또 어떤 걸 좀 보완해라 이렇게 요청하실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은 재판이 한 길 내지는 두 길 더 어, 길어질 수 있어서 그런 것들이 좀 예상이 되고요. 근데 어찌됐든 짧게 끝나면 좋죠. 재판이 보호소년도 그렇고 부모님도 그렇고 마음 졸이시니까 짧게 끝나는 게 좋고, 저도 당연히 <laughs> 짧게 끝나면 좋습니다. 그래서 가능한 한 좀 최대한 음, 오늘 재판이 심리가 잘 돼서 어, 조기에 좀 마무리됐으면 하는 것이 저의 바람이기도 합니다. 오전 시간이라 좀 막힐 것 같아서 빨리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법원에 도착해서 재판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후문 쪽이고요. 재판 마쳤고요. 네. 오늘 재판이 좀 안 끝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는데요. 어, 그래도 판사님께서 심리가 충분하다고 생각하셨는지 오늘 재판 종결하시고 그리고 보호처분 내리셨습니다. 예. 뭐 제목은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단은 학생이 소년이 분류심사원 갔던 상황이었고, 분류심사원에서 삼 주 정도 있다가 오늘 이렇게 나와서 이 회 기일이었죠. 예, 이 회, 이 회 재판을 받았고, 원래는 이제 육 호부터, 육 호부터가 이제 집 떠나는 처분이거든요. 육 호 이상의 절차가 나올 수도 있었고, 그 다음에 지금, 어, 검찰에서는 팔 호 조치로, 팔 호 처분으로, 팔 호 처분 의견으로 소년재판부로 이렇게 보냈습니다. 팔 호면은 소년은 일 개월이거든요. 그러면 이제 오늘 바로 결정이 나면은 집에 잠깐 들렀다가 그 다음에 이제 날짜 지정되면은 입소를 하게 됩니다. 예전에는 바로 입소가 했었는데 예전에 집에 들렸다가 날짜가 나오면은 마치 입영 통지처럼 날짜 나오면은 가가지고 이제 입소를 하는 그런 시스템이고. 네, 아무튼 오늘 소년 처분은 피했고, 어쨌든 오 호 처분 미만으로, 또 너무 제가 구체적으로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오 호 처분 미만으로 해서 보호관찰까지 해가지고 사건이 마무리가 될 거, 된 것 같습니다. 네. 뭐 앞으로 이제 보호관찰 잘 받고 별도로 다른 비행하지 않으면 또 이제 일상으로 복귀가 가능하겠죠. 네. 제가 분류심사원 가는 것부터 이번에 한번 좀, 그 다음에 저기 열람 복사하는 것부터 그 다음에 재판하는 것까지 이렇게 한번 좀 일련의 컨텐츠를 한번 제작을 해봤는데 많은 도움이 되셨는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냥 어, 소년 재판, 뭐 요새 드라마 때문에 이제 소년 심판이라고도 하죠. 사건의 변호인이 실제로 어떻게 업무를 수행하는가, 어떤 절차로 업무를 수행하는가, 어, 소년 변호사가 다니는 어, 공간이 어떤 곳인지 이런 것도 좀 제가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한번 촬영을 나름 시리즈로 한번 해봤습니다. 오늘 또 저는 또 학폭위가 있어서, 어, 오전에 재판 마치고 오후에는, 어, 교육지원청으로 예, 갈 것 같습니다. 아무튼 뭐 보호소년에게는 다행스러운 결과가 나, 나와서 당연히 다 이제 좋은 일이라고 생각하고, 또 이제 앞으로 다시는 이와 같은 범죄를 저지르지 않도록 본인 스스로도 노력하겠다고 했고 스스로도 자책하고 있다고 하니 학생에게 한 번의 기회를 더 줘야 되겠죠. 오늘 컨텐츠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